안녕하세요. 리뷰빌TV의 푸드안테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편의점에서 아주 비주얼에 아주 그냥 시각적으로 아주 그냥 홀딱 빠져가지고 지금 하나 재미로 하나 구매해본 옥수수 치즈탕면입니다. 이거 미니언즈잖아요. 요즘에 또 영화도 개봉하고 막 그래가지고 미니언즈인데 또 어떤 맛인가 또 궁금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데워 먹는 뭐 그런 컵라면 같은 그런 탕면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유탕면류고 93g에 395칼로리, 뭐 칼로리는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그래서 스프류, 건, 스위트콘 4.21에 치즈 11.18. 그래가지고 물을 붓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저기 뭐죠? 전자레인지에다 또 3분 정도 데우는 뭐 그렇게 해서 먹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기 그 뭐죠? 조리법 나온 거 보니까 예. 영양정보는 뭐 나트륨 1390mg에 70%, 탄수화물 63g에 당류 7g에 7%, 지방 콜레스테롤 4mg 1%, 칼슘 147.0mg 21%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미니언즈 여기 나와 있네요. 제품명 옥수수 치즈탕면 유탕면이고요. 뭐 이게 궁금해요. 이게 스프 맛일까? 뭐 어떤 맛일까? 치즈 일단은 뭐 고소한 맛이겠죠. 고소한 맛이 좀 뭐 이렇게 고소하면서 좀 달달한 뭐 그런 라면이 아닌가 또 하고, 하여튼간 뭐 그런 것 때문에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봤고요. 소맥분, 밀 뭐 이런 거, 변선정분, 팜유, 말레이시안, 뭐 글루텐, 녹차 풍미요, 스프류, 치즈 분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치즈 분말, 베이스, 옥수수 전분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약간 고소하면서도 이제 뭐 옥수수에 건 스위트콘에 이제 좀 맛이 많이 있는 뭐 그런 것 같고요. 제조원은 뭐 오뚜기에서 만든 거예요. 오뚜기에서 만들었는데, 예. 근데 이제 뭐 판매는 이제 GS 그런 편의점에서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예, 치즈탕면 옥수수입니다. 한번 어떤 맛이 나나, 한번 아이들이 이제 좋아하는 맛일 것 같은데 뭐 아저씨도 먹어도 예, 뭐 맛있나 한번 <laughs> 맛보는 거 좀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됐던 간에 예, 어른이고 뭐 남녀노소 누구나 예, 먹는 거니까. 자, 한번 그럼 안에 어떻게 들어있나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면은 그냥 유탕면 그냥 들어있고요. 이렇게 콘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건 옥수수 콘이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치즈 탕면, 그 다음에 분말 스프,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분말 스프가 되어 있는데 치즈 스프는 꼭 전자레인지 조리 후에 넣어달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분말 스프 넣고 이제 한번 끓는 물을 넣어놨다가 넣고 전자레인지에다 넣은 다음에 치즈 스프는 꼭 전자레인지 조리 후에 넣으라니까 마지막에 한번 넣어서 비벼서 이렇게 먹는 뭐 그런 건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분말 스프 넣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물을 한번 넣어서 전자레인지에다 데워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미니언즈 유탕면 치즈탕 옥수수 치즈탕면 미니언즈 거 이거 한번 지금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가, 예, 전자레인지에다가 3분 데워서 이제 왔습니다. 왔는데 반드시 뚜껑을, 이거는 컵라면, 보통 컵라면과 다르게 뚜껑을 완전히 제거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분말 스프하고 넣고 이렇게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이제 데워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아주 매콤한 맛이 이렇게 날 것처럼 생긴, 이렇게 해서 면이 아주 잘 익어서, 예, 진짜 탕면, 유탕면, 이렇게 울면처럼 생겼어요. 울면처럼. 그리고 아주 귀여운 캐릭터 미니언즈, 아주 이런 건더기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짠, 이렇게 미니언즈, 이렇게 보시면은 미니언즈 건더기들이 아주 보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돼서 유탕면입니다. 유탕면 이렇게 건더기가. 그래서 이렇게 지금 건더기들하고 이렇게 있는데 면이 이렇게 지금 잘 이렇게 있는데, 이 상태에서 아주 그냥 호기심 천국이네요, 이 라면은. <laughs> 이 라면에서 이제 왜 치즈 스프는 꼭 전자레인지 조리 후 넣어달라니까 이제 지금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싹 한번 저어주십시오. 그러면 약간 그러니까 걸쭉한 아주 고소한 치즈 냄새가 아주 그냥 진동을 합니다. 어우, 아주 그냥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네요. 아이들이 이게 일단 호기심에 반하고 이 앙증맞고 이 귀여운 이 캐릭터 미니언즈 때문에 한 번쯤은 다 사 먹을 것 같은데요. 이런 학교 앞에 같은데 편의점에 있으면은 한 번쯤 다 먹어볼 것 같은 그런, 면은 진짜 이렇게 걸쭉해가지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울면, 우리 그 중국집에 보면 울면처럼 이렇게 아주 찰지고 윤기나게 되어 있고요. 아주 고소한 냄새, 치즈 냄새가 아주 진짜 엄청 많이 나요. 그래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먹는 뭐 치즈 이렇게 스파게티 그런 거하고는 조금 다른, 훨씬 더 매콤하면서 고소한 그런 맛이 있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맛이 괜찮고요. 이거는 약간 근데 연령대가 높은 분들한테는 조금, 예, 어필하기 어렵고, 저처럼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좀 초딩 입맛? 초딩 입맛들한테는, 예, 연령대가 있어도 좀 괜찮고 맛있는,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맛일 수는 있는데, 라면에다가 치즈 많이 넣어가지고 우리 그 있잖아요. 라면 끓이다가 치즈 한 장 이렇게 넣는 그런 맛이에요. 그런 맛. 약간 그러면서 매운맛도 살짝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이렇게 뻑뻑하지 않고 그냥 부드러운 치즈하고 이렇게 보통 라면하고 이렇게 좀 섞어 놓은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초딩 입맛이라서, 예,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분명히 좀 호불호는 좀 나뉠 수 있는 그런 맛이 아닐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이거는 직접 맛을 보셔야지, 아, 이런 맛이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좀 그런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맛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오늘 옥수수 치즈탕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은근히 아주 매콤하네. 이거 밥 말아 먹어도 되나?